네, 이제 세 번째 본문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그죠? 네. 네, 댐누엔이라고 읽어야 되나요? 댐누안 사두악? 뭐 이렇게 읽어야 되나요? 그죠? <laughs> 네. 여기 담는이라 되어 있네요. 담는 사두악인데, 우리 float 하면 이게 물에 떠 있는 이런 뜻이죠. 네, 그래서 floating market 하면은 네, 수상시장, 물에 떠 있는 시장, 네, 태국이죠? Thailand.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장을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요렇게 한번 끊어가시고요. 뭐 나머지는 뭐 별거 없네요. 그죠? 아, in the past, 네, 과거에 이 태국의 사람들은 네, 교환을 했습니다. 네, 물건들을 on rivers, 강 위에서 물건을 교환을 했죠. 자, 이것이 예, was the beginning, 시작이었습니다. 시작. 네. 수상시장의 시장, 태국의 수상시장의 시작이었습니다. 우리 태국 하면 이제 강이 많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전통이 생겨났나 보죠. 그죠? 자, 컴마에서 요렇게 한번 끊어 보시고요. 뭐 요런 표현 한번 밑줄 한번 해볼게요. 그죠? 자, 그런데 이제 with, 뭐뭐 하면서, 우리가 이 with을 뭐뭐와 함께로 이제 해석을 하는 경우도 많지만, 네, 이게 부대 상황, 동시 상황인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뭐뭐 하면서, better, 더 좋은 road transportation이죠. Road가 이제 육상 도로죠. 도로 교통이 예, 더 낫게 되면서, 더 좋아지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더 좋아지면서 많은 이 수상의 시장들은 네, disappeared. 어떻게 되었다? 사라졌다입니다. 사라졌다. 이고요. 여기서 여기 밑줄을 그은 이유는 네, 이렇게 하지 말자는 거죠. Were disappeared 이렇게, 그죠? 자, 이제 선생님은 이제 고등학교 내신도 이제 하면서 보면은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틀린 것은 많이 나와요. 네. 자, 이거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영어의 동사에는 이제 자동사라는 게 있어요. 목적어를 취하지 않는. 그러니까 뭔가를 사라지게 한 게 아니라 주어 자신이 그냥 사라진 거예요. 예, 목적어 없이 쓰였죠. 이걸 자동사라고 하는데 이런 자동사는 네, 수동태로 쓸 수가 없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뭐뭐 하면서 개선되면서 이렇게 됐죠. 그죠? 그러니까 더 나은 네, 도로 교통이 예, 등장하면서 뭐 이렇게 보시면 아마 이렇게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뭐 하면서 as, as고요. 더 좋은 네, road transportation이죠. Transportation이 뭐 등장하면서 뭐 appeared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쓸 수도 있겠죠.
같은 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네. 자, 그래서 이제 the late 하면 이제 후반이죠. 후반. 늦은이라는 뜻도 있지만 이렇게 연대, 연대 앞에 쓰이면 후반입니다. 1960년대 후반 이후부터 이렇게 되겠죠? 이후부터 그러나, 또 그러나, 네. 자, 일부가, 그것들 중 일부가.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그것들이 바로 뭐겠어요? 네, 바로 위에 등장한 이 많은 수상시장들이 되겠죠. 이 시장들 중 일부가 have come back 했습니다. come back이니까, 아이고, come back이니까 다시 돌아왔다는 뜻이죠. 그죠? 네, 그래서 다시 생겨나, 생겨나, kept 이렇게 되겠죠? 네, 유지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구조는 이렇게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 네, some of them 이것이 주어이고요. Have를 이제 공통의 동사라고 봤을 때 have pp가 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come이 pp1, 네, kept가 이제 pp2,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ome과 네, kept가 병렬 구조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keep이라고 하는 동사는 네, 목적 보어를 아, 목적어를 목적 보어하게 유지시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전통, 즉 수상시장이라는 전통을 alive, 네, 살아있도록 유지시켜 왔다입니다. 그죠? 자, 구조가 좀 이해 가시죠? 자, 이렇게 필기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필기 될 것 같고, 자, 오늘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주어 동사에서 한번 끊어 보시고요. 자, 오늘날, 네, 하나는, 네, 근데 어떤 것 중에 하나냐면, 가장 인기 있는, 네, 가장 인기 있는 수상시장들 중 하나는, 네, 아까 말했던 바로 데님 사두악입니다. 발음이, 담는, <laughs> 그죠? 담는 사두악입니다. 미리 이제 조사를 좀 많이 하고 읽어봤어야 되는데, 이 발음이 쉽지가 않네요. 그죠? 여기서 이제 말씀드릴 것은 이제 요겁니다. 자, one of, 뭐 최상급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뭐뭐한 것들 중 하나예요. 네, 그래서 one of 최상급 플러스 복수명사. 요런 점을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마켓에 s가 절대 빠지면 안 된다. 이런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치만 여전히 주어는 그 중에 하나죠, 하나. 그죠? 이 때문에 이게 단수 동사로 받아야 한다. 뭐 이런 정도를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요렇게 밑줄 하시고 여기 한번 끊어봅시다. 네. 자, be crowded with 에서 이제 뭐뭐로 붐비다 이런 거죠. 네, 늘 붐빕니다. 그 시장은 관광객들로. 네, from 어디로부터의? 전 세계에서의, 그죠? 네. 전 세계로부터의 관광객들로 늘 붐빕니다. 붐비죠. 자, 그래서 여러분은 네, 살 수가 있어요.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Local foods, 네, 지역의 음식과 traditional, 네, 전통 선물을 살 수가 있죠. Directly, 예, 바로 곧장 이런 뜻이죠. 그죠? 직접이라고 해석합시다. 우리 해석에 나와 있듯이 배로 이제 배를 타러 갔다가 이제 곧바로 그 배에서 네, 흥정을 해서 막 물건을 사거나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여기서 끊어가시면 이제 편하실 거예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구입할 수 있다. 지역의 음식과 전통 선물 물건들을, 그러니까 합쳐서 그냥 선물이라 하시면 되죠. 배에서 직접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역시나 이제 좀 검색을 해봤습니다. 네, 담넌 사두악 해서 이렇게 배 위, 물 위에서 배를 타고 이렇게 네, 여러 가지 네, 물건들이 좀 많죠. 주로 과일들이 많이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물건을 살 수가 있다. 라고 여기 이런 표현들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손님을 기다리고 있는 이제 이런 모습. 물이 그렇게 깨끗해 <laughs> 보이지는 않네요. 보이지는 않지만 네, 이렇게 보통은 우리가 시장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제 걸어가는데 여기는 이렇게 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로 되어 있고요. 아까 저 보셨듯이 여기 보시면 약간 노천의 느낌이 나기도 하는 것 같은데, 선생님 아직 가보지는 못했습니다만, 네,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물건들을 팔고 있기도 하고 약간 한적한 곳이네요. 하늘이 뚫려 있기도 하고요. 그죠? 네, 물건을 이제 싣고 팔기 위해서 있는 모습들. 네. 보이죠? 네, 담넌 사두악이라고 하네요. 자, 역시 extra tip, 네, 추가 정보입니다. 추가 정보. 자, 저는 이제 궁금합니다. 네, 뭐뭐인지 아닌지 이렇게 되겠죠. Have ever had인데요. 갑자기 완료 시제가 하나 나왔는데, 네, have pp 사이에 ever이 들어가면은 경험을 묻고 있는 표현이죠. 그죠? 뭐뭐 해본 적 있는지. 이거 has a meal. 네, 음식 앞에 had는 먹다죠? 네, 그러니까 이제 먹어본 적이 있는지, 식사를 해본 적이 있는지 말이죠. 물 위에서. 네, if not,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러니까 만약 물 위에서 식사를 해본 적이 없다면 이렇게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바꿔 쓸 수 있지 않을까요? If you haven't had a meal On water. 늘렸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당신이 이제 그 물 위에서 식사를 해본 적이 없다면 이렇게 되겠죠. 물론 not 대신에 never를 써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그죠? 그렇다면 한번 네, try 먹어보세요. 보세요. Noodle 하면 이제 면이죠, 면. 네, 면 요리. 자, 팟타이라고 읽어야 되네요. 팟타이. 팟타이와 같은. 이때 like는 이제 좋아하다가 아니라 뭐뭐와 같은 전치사가 되겠죠. 그죠? 네. 팟타이와 같은, 네, 면 요리를 한번 먹어보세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the seller가 네, 상인이 will cook them, 네, 이것을 요리를 해줄 겁니다. 그 면들을 말이죠. 어디에서 해줍니까? 바로 그들의 배 위에서 말이죠. 이렇게. 그래서 하고 네, pass them, 네, 건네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자, 이때 위에서 이제 수단을 나타내요. 뭐뭐로 이렇게 됩니다. 그죠? 네, fishing 이제 낚시죠? 그래서 낚시, 네, pole이 장대를 의미합니다. 낚싯대를 갖고서 낚싯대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런 구조죠. 상인이 주어, 자, will을 동사라고 봤을 때, 네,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죠. 네, 동사 원형 하나, 동사 원형 pass to 이렇게 되죠. 요리를 해서 건네줄 거다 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 면에 es, s가 붙어 있어요. 복수기 때문에 it이 아니라 이렇게 them 처리해야 되고요. 그것들을 당신, 즉 여러분들에게이니까요. 전치사를 잊지 마셔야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태국의 담난사두악이라는 수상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네 번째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번째. 자, 네덜란드의 알스메이르 꽃시장입니다. 네덜란드 하면 옛날부터 풍차와 튤립이 아주 유명하죠. 그래서 국가의 상징도 이제 오렌지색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그죠? 자, 네덜란드는 이 나라 이름 자체가, 아이고, 나라 이름 자체가 means, 네, 의미합니다. Lowland에서 저지대를 의미하죠. 저지대. 낮은 땅이죠. 그래서 제가 알기로 해수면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막고 댐으로 육지가 더 낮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더 낮은 땅에서 살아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바닷물을 이렇게 막아놨어요. 막아놓고 밑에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저지대로 많이 불리고 있죠. 그죠? 자, 이때 예전에 뭐뭐 하듯이 이런 뜻입니다. 자, 아까는 이제 뭐뭐 할 때라든가 뭐뭐 하면서 이런 거였죠. 지금은 이제 뭐뭐 하듯이 그 이름이 네, 제시하듯 이렇게 되겠죠? 이름이 알려주듯이 자, 그 나라의 약 70%가 네, 그 나라의 10%가 sit 앉아 있습니다. Below 아래에 sea level이 이제 해수면이죠. 해수면. 해수면 아래에 나라가 있다. 앉아 있다. 위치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특이하게도 이제 sits라는 표현을 썼는데, 네, 그죠? 있다. 위치해 있다는 뜻이겠죠. 네. 이에 따라서 이 더치가 말이죠. 네덜란드 사람을 말합니다. 더치가 네덜란드인 이렇게 말하죠. 그죠? 그래서 네덜란드 사람들은 네, 땅을 지어서 올렸고요. built up입니다. 그래서 built up. 그래서 땅을 지어 올리다. 이렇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의 그 효과적인 effective한 네, 방법은 그 땅을 사용하는 네, 한 가지 효과적인 방법은 좀 문장을 좀 끊어서 조금 길죠, 여러분? 네, 이렇게 그래서 네, to 부정사 됐죠? 네. 그래서 한 가지 효과적인 방법은 to grow 해서 and sell them 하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되겠죠, 그죠? 아, 자, 효과적인 방법. 여기 괄호 한번 또 하면 좋겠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자, 방법은 방법인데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 네, 이 방법이라는 이제 명사를 수식하고 있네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형용사적 용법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의 to grow는 네, 효과적인 방법은 재배해서 파는 것이다. 뭐뭐 하는 것이라는 해석이 나오죠. 그래서 명사적 용법인데 효과적인 방법이 무엇인지 보충 설명해주고 있죠. 네, 명사적 보어로 쓰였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꽃들을 재배해서 그것들을 이제 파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 아무래도 예, 이제 그 없던 땅을 만들어 지어 올렸으니까 뭐 지반이 되게 약하거나 건물을 많이 지어서 이렇게 높게 해서 뭐 이렇게 금융업을 하거나 뭐 상업을 하거나 이러기는 쉽지 않았겠죠. 네, 그래서 땅이 평평하고 이랬기 때문에 네, 꽃을 기르기가 좀 유리했겠죠. 그죠? 그죠, 여러분들? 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한번 또 가볼게요. 자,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한번 표시해 봅시다. 네, it, 네, that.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보고. 따라서, 네, it is therefore, therefore는 따라서 그러므로입니다. No surprise, 네, 놀라움이 아니다 이거죠, 그죠? 놀랍지 않다라는 겁니다. 뭐가 놀랍지 않느냐? 그 나라가, 즉 네덜란드가 has, 가지고 있다는 것은 전혀 놀랍지가 않습니다. 뭘 갖고 있냐면 가장 큰 꽃 시장을 말이죠. 시장을 in the world, 이 세상에서.
그죠? 그것이 네, 알스메이르 꽃시장인데요. 여기서 it은 말이죠. 그것이 놀랍지 않다인데 그것이 아직 뭔지 알 수가 없죠. 가주어고 that 이하가 진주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로 쓰인 it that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이제 이런 연결어, therefore이라든가 뭐 however이나 아니면 여기 보시면은 뭐 thus 이런 연결어가 나오죠. 네, 이런 연결어는 언제든 빈칸 시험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려가 볼게요. 네, 그 건물은 하고 이제 관계 부사가 나오죠. 여기서부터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is라는 동사가 나오는데 뒤에 뜬금없이 is가 또 나오지. 네, 그러면 여기가 하나의 경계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주어, 네, 뒤에 있는 is가 진짜 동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빌딩은, 그 건물은, 네, 그 건물은 근데 where, 어디에 있는 건물이냐? 그 시장이, 자, 이 부분의 해석을요. 들어서 있는, 들어선 건물은 이렇게 되겠죠. 이 하우스라는 단어가 우리가 이제 명사로 하면 물론 집이지만 동사로 하면 네, 거주시키다, 뭐 숙박시키다, 뭐 수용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수동태로 지금 표현했죠. 시장이 수용되어져 있는 거죠. 사람이 시장을 수용했을 것이고, 그죠? 수동태로 썼습니다. 시장이 수용되어 있는 그 건물은, 네, soccer field죠. 축구장 120개보다 더 크대요. 네, 엄청나게 크죠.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큰 꽃시장이라고 아까 했습니다. 그죠? 자, 됐고요. 자, 그럼 요렇게 한번 밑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자, busy는 물론 바쁘다인데, 예, 바쁘다. 네, 뭐 분주하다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네, 근데 with 하면은 뭐뭐로 이렇게 해석하면 좋겠네요. 시장은 말이죠. 그 시장은 수천 개의 그 꽃으로 가득 찬, 가득 채워진, 네, 꽃으로 채워진 카트, 네, 수레죠, 수레. 수레로 분주합니다. 근데 사람이 수레를 꽃으로 채웠을 것이고, 수레의 입장에서는 채워진 거니까 이렇게 PP의 표현을 썼습니다. 과거분사. 됐죠? 자, 그리고 그것들은 are moved. 네, 움직여집니다. 네, 움직여진다. 네, 역시 수동태로 표현했죠. 되게, 자, by 뭐에 의해 움직여지느냐? 전기로 powered 이렇게 되겠죠. 그죠? 전기로, 이 파월이 전력을 공급하다고요. 네, powered니까 전력을 공급받는 그런 트럭에 의해 네, 움직여집니다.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여기도 역시 PP로 쓰였다는 거. 전력을 공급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말을 하는 이유는 이제 뭐랄까요. 그러니까 석유나 이런 연료를 쓰지 않고 친환경적인, 네. 그 전기에는 이제 매연이나 이런 게 발생하지 않죠. 그죠? 환경에 좋은 거죠. 전기차는. 네. 그걸 좀 부각시키기 위해 예, 이렇게 표현을 한 것 같고요.
됐죠? 자, 이렇게 한번 끊어봅시다. Are trade and shipped 이렇게 하시고 to에다가 동그라미 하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PP가 두 번 병렬되었죠. 네, A traded and shipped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around 약. 자, million이 이제 100만을 의미하는데 20 million이니까 네, 100만이 20개 있어요. 그래서 2천만이 되겠죠. 그죠? 네. 2천만의 꽃들이 2천만 송이의 꽃이 되겠죠. 자, 이것이 traded 거래되어져서 and shipped 배송이 되어진다. ship은 이제 흔히 말하는 우리 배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방향성 어디로? The all corners of the world. 세계의 코너 곳곳으로. 우리 저기 해석에 나와 있는 듯이 세계 각지로 이렇게 구석구석으로 배송이 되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역시 추가 정보 extra tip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아마 네, 궁금해 하실지도 몰라요. 자, may를 넣어서 뭐뭐일지도 모른다. 추측의 의미를 넣었습니다. 자, 역시나 whether. 지금까지의 서술 방식과 늘 똑같죠. extra tip이. 네, 뭐뭐인지 아닌지. 예, 여러분들이 just a few flowers, just a few, just a few 하면 a few가 이제 약간이란 뜻인데 just를 넣어서 정말 몇 안 되는 아주 조금만 이런 뜻이죠. 그죠? 아주 조금의 꽃을 그 시장에서 살 수 있는지 이렇게 되겠죠? 규모가 아주 큰 시장인데 꽃을 한두 송이만 사갈 수는 없을까 궁금해 하실지도 모른다라는 얘기인데, 아, 그런데 슬프게도 옆에 해석하게도 이렇게 나와 있죠. You cannot, 당신은 그럴 수 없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뭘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네, 요구할 수 없다는 you cannot buy 이렇게요. Just a few flowers at the market. 여기 buy부터 at the market 여기가 여기 이제 생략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죠. 네, 해석하기도 그럴 수는 없습니다. But 하지만 네, 당신은 네, 볼 수는 있죠. 네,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어떻게 retail 하면 소매고요. wholesale이 이제 도매라는 것입니다. 그죠? 그죠? 도매인데 이 소매와 도매가 뭐냐면 이 소매는 가장 유통의 거의 마지막 단계로 가서 소량으로 조금 비싸게 파는 게 되는 거고요. 도매는 유통 과정을 여러 개 거치지 않고 거의 이제 원산지나 이제 거기 거의 뭐 직영으로 말이죠. 대량으로 이제 판매하는 것을 도매. 그러니까 값이 좀 싸겠죠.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도매 꽃 거래가 자, work 이루어지는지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알 수 있는 부분은, 아셔야 할 부분은, 자, how에 네모하시고요. 이렇게 flower trading까지 밑줄 하시면, 네, 간접 의문문입니다. 네, 도매의 꽃 거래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직접 묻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의문사, 주어, 맨 끝에 동사. 근데 그 와중에 trading이 핵심 주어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하고 있다. 이런 정도. 여러분들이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 주, 동. 혹시나 이 부분에 영작이 나오면 네, 요 어순을 잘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네덜란드의 네, 꽃 시장까지 자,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그죠? 네, 해석 숙제가 이제 있어요. 네, 열심히 해석을 써서 네, 학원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